로마서 11장 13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255페이지 로마서 11장 13절에서 24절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13절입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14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24절 네가 원 돌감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따라합니다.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두려워하라. 예. 하나님은 온 세상 만민 중에서 그분이 택하신 자를 구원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신약과 구약이라는 두 가지 언약을 허락하신 겁니다. 신약, 구약 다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구약은 뭐냐? 하나님이 모세의 율법을 근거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과만 맺은 옛 언약입니다. 구약은 옛 언약, 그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선민으로 맺어지는 언약입니다. 그리고 이제 신약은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 신약은 이스라엘 백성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 유대인만이 아니라 이방인까지도. 이방인은 뭐냐면 유대인이 아닌 사람은 다 이방인인 거예요. 유대인 빼고 나머지는 이방인. 그러니까 하나님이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택하신 모든 자를 오직 은혜로 구원하셔서 영원한 영광의 유업에 참여하게 하시는 새로운 언약, 더 큰 은혜의 언약인 거예요. 아멘. 구약은 지나가는 언약, 신약은 완성되는 영원한 언약. 구약 시대에는 우리가 히브리서 강해를 통해서 계속 말씀을 나누는데 아론의 후손인 제사장들, 인간들이 수많은 짐승의 피로 제사를 드립니다. 그들은 짐승의 피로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를 하는데 어떤 죄가 용서를 받느냐? 예, 부지 중에 실수로 지은 죄만이 사함을 받는 거예요. 구약의 죄사함은 예, 죄 중에 모르고 지은 거, 아, 실수했어요, 죄송해요, 이런 것만이 용서가 되는 거예요. 그거는 부분적이고 일시적이고 표면적인 속죄, 제한된 속죄입니다. 대상이 제한되어 있고 죄의 종류가 제한되어 있고 효력이 제한되어 있고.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단번에, 단번에, 이게 중요합니다. 흠없는 자기를 드리시는 영원한 속죄를 통해 예수님은 다른 걸 드리는 게 아니라 자기를 드리시는 거예요. 흠없는 자기를. 그래서 모든 죄, 알면서 지은 죄, 반복되는 죄, 반항심에서 비롯된 죄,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여러분 보혈을 흘리신 거예요. 예수의 피는 보혈입니다. 아멘. 예, 그 보배로운 피를 이 땅에 있는 성소가 아니라, 인간 제사장들은 이 땅에 있는 성막이나 성소에 들어갔지만 우리 예수님은 이 땅의 성소가 아니라 하늘의 영원한 성소에 들이심으로써 예수님은 우리를 위한 영원한 죄 사함의 문과 길을 활짝 여셨고, 이제 성전의 휘장이 찢어진 게 뭐냐? 문이 열린 거예요. 아멘. 길이 열린 거예요. 더러운 양심까지도 깨끗하게 만들어주시고 하나님을 참되게 섬길 수 있는 새 생명을 부어주는 구원의 주님이 되신다. 아멘. 예수님만이 구원자가 되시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이름은 없어요. 예수의 이름밖에 없고, 아멘. 다른 피는 없습니다. 예수의 피밖에 없고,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길인 거예요. 아멘. 사도 바울은 이 구원의 복음을 온 세상 만민에게, 특별히 유대인이 아닌 모든 이방인들에게도 전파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이방인의 대표 사도입니다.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 사도들은 유대인들을 위한 사도였지만 하나님은 마지막에 사도 바울을 특별하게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께 반항하던 바리새인 엘리트를 부르셔서 그에게 사명을 주시는 게 뭐냐? 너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해라. 세 번의 큰 선교 여행을 통해서 바울이 광대한 로마 제국의 여러 주요 거점에 복음을 전합니다. 정말 달려가는 거예요. 여기서 핍박받으면 또 전하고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그래서 교회들을 세웠습니다. 그 교회들에게 보내는 편지가 신약성경에 여럿이 남아있죠. 고린도 교회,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바울이 섬긴 복음을 전한 교회들에게 또 편지를 보내고. 그래서 우리가 많은 거를 배우는데 제국의 수도인 이 로마에 세워진 교회는, 로마 교회는 바울이 직접 세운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로마 교회는 바울 이전에 서 있던 굉장히 유명한 강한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 중요한 교회와의 교제와 협력이 필요했습니다. 이제 교제를 하고 협력을 해야 했기 때문에 로마서라는 이 편지를 보내서 자기가 전해온 복음의 내용을 쫙 설명을 하는 거예요. 내가 전한 복음은 이런 거야. 그리고 여러 실천적인 권면을 이제 제시하게 되는데 로마서 12장부터 너희는 이제 이렇게 살아야 한다. 먼저 진리를 선포하고 진리에 맞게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편지를 쓰는데 그렇게 하기에 앞서서 이제 이스라엘 유대인의 구원 문제를 특별히 9장에서 11장에 다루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중간에 들어있는 특별한 주제인 거예요. 유대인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에 대해서. 로마서 9장 1절을 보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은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이렇게 이 주제를 시작합니다. 사도 바울 마음 깊은 곳에 여러분 한 가지 큰 근심과 고통이 있었다는 거예요. 늘 자기의 마음을 누르는, 답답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드는 게 있었는데 그게 뭐냐? 자기의 동족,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애끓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지만 어디를 가든 일단은 어디에 들어가느냐? 유대인의 회당을 찾습니다. 유대인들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회당에서 먼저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나 동족들 대부분은 예수님의 복음을 거부하고 대적을 하는 거예요. 유대인들 동족들에게 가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야, 그분을 믿어야 참된 구원을 얻어 했는데 유대인 중에 믿는 사람은 별로 없고 대부분이 반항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바울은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그 도시의 주류를 이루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풍성한 결실을 거두곤 했던 것입니다.
사역 가운데 바울을 괴롭게 마음 아프게 하는 중요한 질문이 이거예요. 되어지는 일들을 계속 보면서 바울의 고통이 뭐냐? 이제 하나님께서는 과연 내 동족 유대인들을 버리신 건가? 원래 택하시고 언약을 맺으셨고 사랑했던 아브라함의 혈통적 후손들, 나도 유대인이고 바울도 유대인이잖아요. 나와 같은 이 동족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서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았는데 이들이 이제 찬밥 신세가 되는 건가? 그 대신에 이제는 이방인들이 은혜를 누리고 구원받는 게 하나님의 최종적인 뜻인가? 하나님은 유대인들을 버리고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는 건가? 누구보다 자기 동족을 사랑했던 바울이기에 눈앞에 이런 현실과 이 질문이 바울의 마음에 큰 고통과 근심을 안겨주는 겁니다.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막 믿는 건 좋은데 동족들에 대한 마음이 너무도 아픈 거예요. 근데 오랜 깊은 기도와 성찰 가운데 하나님의 종 바울에게는 여러분, 하나님 영원하신 분의 감추져 있던 그분의 깊은 뜻, 하나님의 계획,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를 두루두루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행하시는 일이 뭔지를 깨닫게 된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바울은 많은 남이 모르는 진리를 깨달은 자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바울에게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은 지금 이렇게 하고 계시는 거구나 알게 됐고, 그런 내용을 바울이 로마 교인들에게도 편지를 통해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의 핵심이 뭐냐? 하나님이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가? 그거는 먼저 하나님이 대대적으로 온 세상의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이방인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복음을 거부하고 이상한 길로 가는데, 그래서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넘어가서 막 전파되고 구원을 받습니다. 그 후에 이제 어느 순간에는 유대인들에게도 시기하는 마음을 불붙이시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이게 뭐지? 왜 우리가 찬밥이 됐지? 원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이게 뭐야? 시기심이 생겨서 유대인들까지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으로 막 밀려 들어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합시다. 예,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이르면 그런 대전환이 일어나게 된다고 하나님이 알게 하신 거예요. 바울아, 나는 지금 뜻이 있어. 나는 영원한 나라를 다 세우기 위해서 이렇게 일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이 알려주신 거예요. 그런 이제 논의 속에서 바울이 이제 그런 내용을 나누면서 바울은 이방인 크리스찬들에게, 로마 교회에 있는 많은 이방인 성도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는 절대로 교만하지 마. 너희는 마음을 겸손히 낮추고 하나님의 엄위하심을 두려워할 줄 아는 지혜자가 되라 라고 권면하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이에요. 우리도 이방인이기 때문에 너희는 마음을 겸손히 낮춰야 된다. 너희는 두려워하는 걸 배워야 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17절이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 꺾여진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와, 이런 말씀이 나와요. 자, 사도 바울을 필두로 해서 많은 이제 믿음의 종들이 복음을 온 세상 속에 증거하는 거예요. 바울도 전하고 바나바도 전하고 이름 모를 사람들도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막 증거하면서 유대인들은 자꾸 안 믿고 이방인들이 믿게 되는 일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복음이 전파되니까 유대인들은 복음을 거부하고 도시 도시마다 이방인들은 믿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유대인은 여러분 소수에 불과하고 대다수의 성도가 누구냐? 이방인들인 상황이 일반화되는 거예요. 교회마다 이방인이 많고 유대인은 조금 섞여 있던지 없던지 막 이런 거예요. 그러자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야, 봐라. 이제 구약의 선민 유대인은 하나님 앞에서 버림을 받았어. 응? 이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이 버리셨나 봐. 그 대신에 우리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으로 택함을 받은 것 같아. 유대인은 이제 무가치하고 쓸모없는 존재가 되어버렸고 이제는 우리가 중요하고 우리가 소중한 사람들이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입은 자들이 우리임이 분명해. 그런 우월의식, 교만함과 자만함이 고개를 막 들고 일어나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야. 유대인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응? 버림받은 자들이야. 이러는 거예요. 바로 그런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은 감람나무, 감람나무의 다른 이름은 올리브나무, 올리브나무의 비유를 들려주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서 포도나무도 이스라엘을 상징하고 감람나무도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자, 감람나무 중에는 야생에서 막 자라는 감람나무가 있어요. 그러니까 농부가 잘 키우는 감람나무가 아니라 야생에서 막 자라는 감람나무, 이거를 돌감람나무라고 하는데, 돌감람나무는 여러분 어떠냐? 키가 작고 줄기도 많고 열매가 아주 빈약하고 가치가 떨어지는 나무예요. 야생에서 자라는 거는 열매도 시원찮고 모양도 그렇고 그래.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겁니다. 이 돌감람나무, 야생의 나무가 바로 원래 하나님 앞에서 너희 이방인들의 신분과 모습이었어. 원래 아브라함의 후손이 너희는 아니고 율법의 언약과도 아무 상관이 없었던 사람들이야. 원래 너희는 별 볼 일 없는 불쌍한 존재에 불과하다. 바울이 강조하는 거예요. 주제 파악을 해. 너희는 원래 이방인들이고 너희는 돌 감람나무 가지야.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이방인들에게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주시고 그 복음을 믿을 때 놀라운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는 거예요. 아멘. 예, 이방인에게 복음이 가는 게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은 좋은 원감람나무, 돌감람나무가 아니라 원래 있던 감람나무, 하나님이 언약으로 부르시고 택하신 아브라함과 조상들의 복된 그 관계 안으로 하나님이 접붙임 해주신 거예요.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거기에 들어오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원감람나무에서 나온 뿌리로부터 올라오는 생명과 축복의 진액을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예. 자, 그런데 만약에 이제 이방인들이 이 모든 되어진 일에 대해서 오, 하나님은 이제 우리의 하나님이야. 우리 이방인들을 유대인보다 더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기시는 게 분명해. 그래서 원 감람나무에 붙어있던 유대인 가지들을 가차없이 꺾어 잘라내시고, 그게 뭐냐? 유대인들이 안 믿고 예수를 거부하는 거고, 그 떨어져 나간 빈자리에 우리 믿는 이방인들을 접붙이셔서 새 생명의 은혜를 주시는 게 아니냐. 이제 전세가 역전됐어. 이제 상황이 달라. 이제 유대인들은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 이방인이 중요하고 소중해. 우리가 하나님의 참된 백성이야 라고 주장을 한다면, 이에 대해 바울이 마치 야구방망이로 뒤통수를 한 대 탁 때리는 것처럼 충격을 주는 진리가 이건 거예요. 이방인 성도들이여, 부디 정신을 차려라. 정신 차려. 주제 파악하고 겸손히 낮아져라. 하나님이 원래 아브라함을 통해 언약을 맺으셨던 구약의 백성 이스라엘 중 일부 유대인을 그들이 원감람나무의 가짐에도 불구하고 꺾어 잘라내셨다면, 다시 한번, 원래 언약을 맺은 원감람나무의 가지를 하나님이 잘라내셨다면, 하나님을 계속 믿지 않고 불순종을 고집하니까 가차없이 그렇게 하셨다면, 동일하신 공의의 하나님은 원래 돌 감람나무 가지였는데 좋은 원 감람나무에 접붙임 받은 너희도 합당치 않게 보일 때 언제든지 꺾어서 잘라낼 수 있는 거 아니냐, 그 말이에요. 왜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냐? 하나님이 유대인들에게 그렇게 하신다면 너희에게 똑같이 할 수 있는 거다. 어째서 언약에 불충한 유대인들에게 일어난 일이 너희에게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착각하며 안일하게 교만하게 구는 거냐라고 묻는 거예요. 너희는 왜 그렇게 생각하냐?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 진리를 덧붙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게 아니고 마지막에 구약의 선민 유대인들도 그분이 정한 때가 이르렀을 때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 안에서 모든 구원받은 이방인과 함께 동일한 충만한 구원에 참여하게 역사하실 거야. 하나님이 이방인들을 많이 많이 충만한 숫자까지 부르신 다음에 이제 유대인들도 이 구원의 은혜로 부르신다 이거예요. 그래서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아멘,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이 온 세상에 충만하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십니다. 지금 이스라엘에 되어지는 일들을 잘 바라봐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을 이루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이 본문에서 이제 적용할 게 뭐냐? 절대로 교만해지면 안 돼요. 절대로 이방인들인 우리가 교만해지면 안 돼요. 다 안일해지면 안 됩니다. 항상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분의 두 가지 근본적인 성품과 모습에 초점을 맞추고 균형을 잡아야 되는데 그 두 가지가 뭐냐? 바로 하나님의 한량없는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절대적인 준엄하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새번역 성경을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넘어진 사람들에게는 준엄하십니다. 그러나 그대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이 그대에게 인자하게 대하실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대도 잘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사랑과 은혜와 자비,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세요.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선하세요. 아멘. 그렇지만 하나님의 그 은혜를 헛되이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은혜라는 말을 우습게 여기지 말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연약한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끝까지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세요. 아멘. 연약해서 넘어지고 연약해서 실수하고 연약해서 마음 아파하며 하나님 나 안 이루고 싶은데 난 이래요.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해요. 이런 거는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세요. 끝까지. 하지만 강팍함과 완악함에 이른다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쭉 보고 계시는데 분량이 차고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면 그때는 완전한 공의로 준엄한 심판을 집행하시는 분이 또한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이 절대 주권자예요. 아멘. 그러므로 절대로 절대로 높은 마음을 품지 마라. 이게 뭐냐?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절대로 높은 마음, 마음이 붕 뜨게 하지 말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바싹 엎드러지라는 거예요. 절대로 남에 대해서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남에 대해서 판단하지 말라고요. 정죄하지 말라고요. 오히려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중보를 하고 돕기를 힘쓰세요. 판단하지 말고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말씀을 전해라 그러는 게 아니면 입 다물고 있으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저 사람에게 말을 전해라, 나단처럼, 다윗에게 말씀을 전한 나단처럼 메시지가 있으면 전하는 거지만 그게 아니라면 중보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돕기를 힘써라. 나 자신의 신앙에 대해서도 스스로 계속 돌아보는 거예요. 계속 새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은혜 없이 살 수 없어요. 도와주세요. 은혜가 필요해요. 은혜 주세요. 아멘. 헐떡거리라는 거예요. 은혜를 향해 목마르고 배고프라. 그러나 은혜를 받았으면 그 받은 은혜는 나만을 위한 게 절대 아닙니다. 따라합니다. 은혜는 나만을 위한 게 아니다. 은혜 받았으면 받은 은혜를 나누고 흘려보내는 거예요. 은혜는 나누라고 주시는 거예요. 물질을 주셨으면 나누라는 것이고, 힘을 주셨으면 남을 섬기라는 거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뜻이 그래요. 쌓아놓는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예? 더 내가 권세 있는 자가 되고 더 똑똑해지고 그렇게 해서 자기의 왕국을 쌓는 자는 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뭐냐? 받은 은혜 나누고 흘려보내고 계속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를 풍성히 맺어가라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열매 맺어야 한다. 그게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으로 완성하신 새 언약에 합당한 성도의 복된 삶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마지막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의 역사로 이방인 중에서 충만한 수가 구원을 받은 후에는 많은 택하신 모든 유대인들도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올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특별한 계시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알려주신 거예요. 바울아, 고통스러워하지 마. 나는 뜻이 있어. 나는 유대인들도 다 필요한 사람들 구원할 거야. 하나님이 그거를 알려주신 거예요. 모두를 긍휼히 여기시고 구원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아멘. 그 진리를 이제 로마서에서 선포한 다음에 이어지는 게 뭐냐면 우리 하나님에 대한 장엄한 송축입니다. 바울이 말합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을게요. 하나님의 부요하심은 어찌 그리 크십니까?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은 어찌 그리 깊고 깊으십니까? 그 어느 누가 하나님의 판단을 헤아려 알 수 있으며 그 어느 누가 하나님의 길을 더듬어 찾아낼 수 있겠습니까? 누가 주님의 마음을 알았으며 누가 주님의 조언자가 되었습니까? 누가 먼저 무엇을 드렸기에 주님의 답례를 바라겠습니까? 만물이 그에게서 나고 그로 말미암아 있고 그를 위하여 있습니다. 그에게 영광이 세세 있기를 빕니다. 아멘. 이게 신앙의 결론인 거예요. 하나님이 시작이요, 아멘. 하나님이 중심이요, 하나님이 완성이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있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처럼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지평을 온전히 하나님께 맞추십시오. 영원에 맞추십시오. 아멘. 뭐 좀 좋은 일 생겼다고 기뻐하고 좀 안 좋다고 뭐 낭망하고 이러지 말고 영원한 분과 그 나라에 다 눈을 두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 그래서 이 땅에서의 남은 인생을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 이 소중한 허락되는 인생을 겸손하게, 진실하게, 충직하게, 우직하게 주님의 나라와 복음의 승리를 위해 헌신하며, 아멘. 말 한마디 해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 하고, 예, 그렇게 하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오. 경외하십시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끝까지 온전히 이루어가는, 잘려서 버림받는 자가 아니라 끝까지 열매 맺는 자가 되기를, 마지막 때에 복된 교회 가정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